안녕하십니까. 아홉 시 앵커 김영수입니다. 뉴스 속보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물류 화물 운송의 획기적인 시스템이 국내 물류회사 로지스퀘어라는 중소기업에서 최초로 시행하고 있습니다. 기존 방식에서 업그레이드된 디지털 화물 운송이 화주 및 운송기사들 사이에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로지스퀘어 물류회사는 수년간의 연구 끝에 미래지향적인 디지털 화물 운송이라는 시스템으로 수년간 지속해온 아날로그 방식에서 획기적인 운송 시스템의 연구를 개발하였습니다. 로지스퀘어 대표님 이하 연구팀과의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기존 운송 시스템에서 업그레이드된 주된 내용으로는 카고 매니저 사용과 시스템 연동으로 오더 정보를 자동 발송하고 상하차지 정보, 화물 특이사항 정보 확인이 가능하며 위수탁 세금 계산서 발행을 하는 등 비대면 paperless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 외에도 스마트 견적 알고리즘을 통해 최적 운송료를 산출하는 스마트 차량 배정, 무인 배차, 배차 누락이 없는 자동 차량 배정 솔루션을 운영하는 등 앞으로의 미래를 바꿀 로지스퀘어의 발전이 기대가 됩니다. 이에 로지스퀘어뿐만 아니라 타 운송회사 등 이러한 시스템을 활성화됐을 시 인력 및 소모적인 비용 등 기업에서의 업무에도 획기적인 변화가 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상 카메라 정효동 진주센터 김영수 앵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